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입니다. 지금 저는 오전에 제가 책을 좀 읽었어요. 근데 책을 좀 읽었는데 읽다 보니까 생각나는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저것 좀 영상 만들 거리가 <laughs> 밀려 있는데 조금 부지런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침에 읽었던 책은 뭐냐면 지금 요렇게, 이 책이에요. 제가 뭐 광고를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지금 읽어보면서 약간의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얘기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요. 이 책에 관한 얘기만은 아니고요. 이 책이 이제 그 주지후 선생님이 쓰신 책인데 뭐라 그럴까, 처음에는 이제 혼공 선생님 소개로, 네, 혼공 선생님 아시죠? 혼공 선생님 소개로, 그러니까 추천온 영상을 보고, 아, 한번 읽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주문을 했어요. 근데 그 혼공 선생님과 주지후 선생님이 그 라이브 방송하신 게 있어요. 거기서 제가 참여를 했다가 뜻하지 않게 또 선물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책을 지금 제가 갖고 있는데, 책을 읽다 보니까 이 책의 특징은 뭐냐면 굉장히 이제 약간 우리 요즘 아이들이 이제 유튜브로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유튜브 보는 것 같은 뭔가 이렇게 그 주지후 선생님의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본 친구라면, 아, 이 책을 보면서 유튜브 영상처럼 느낄 수도 있겠다 싶게 전부 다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입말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구어체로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술술 읽힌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읽히면서 와, 이면에 이런 게 있었어? 라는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게 약간의 논리적으로 좀 이해가 굉장히 잘 되게끔 설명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동사 하나를 가지고 현재형, 과거형, 그리고 분사형까지 설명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기존의 영문법을 한국에서 배웠을 때는 어떤 식이었냐면, 먼저 처음에 명사부터 해가지고 막 다 이렇게 명사가 뭐고 팔품사가 뭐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물론 그렇게 배우는 것도 당연히 우리가 한국에서 시험을 볼 거면 필요하죠. 근데 그러한 어떤 순서를 전부 다 파괴를 하고 이 책 안에서는 타동사 자동사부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처음 영어 문법을 배우기 시작할 때요. 제가 한 가지 떠오른 생각이 이 책을 읽으면서 이걸 아이랑 엄마랑 같이 읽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한 장 한 장 같이 읽어가는 거예요. 처음 우리 아이가 영문법을 배운다고 할 때. 그런데 어느 정도는 이게 어른의 어떤 관점에 맞춰져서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어떤 그런 시각에 맞춰서 이 책이 쓰여졌기 때문에 처음 배우는 어린아이들이 보면 아무것도 어떤 배경 지식이 없이 이 책을 보면 이게 무슨 말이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한테 만약에 우리 아이가 지금 영문법을 처음 배운다 싶을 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단계를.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원래 듣던 방식 있잖아요. 그들이 이제 처음 배우기 시작하면 거의 초등학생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초등학생이라고 하면 EBS 중학 정도에 가서 문법 관련한 강의를 찾아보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뭐 정승희 선생님이나 혼공 선생님 강의는 혼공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예전부터 많이 추천드렸던 이정우 선생님, EBS 중학에 있는데, 그런 EBS 중학 그 강의를 보면 목차가 굉장히 잘게 잘게 이렇게 쪼개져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처음 배울 때 그렇게 쪼개진 목차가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배워간다라는 느낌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강의를 들어요. EBS나 이런 뭐 다른 기본 강의를 잘 해주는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데서 기본적인 강의를 듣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문법은 한 번을 들어서 완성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뭐 10회독은 기본이고, 해도 해도 아 이게 참 어렵다 하는 게 문법이에요. 수능에는 정말 몇 문제 안 나오지만 중학교 내신이나 고등학교 내신에서 어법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라고 할까, 옛날처럼 그렇게 딱 그렇게 정형화된 방법으로만 가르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걸 접하고, 제가 여러분들 그 보내드리는 그 신문의 자료에도 유튜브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그냥 정리할 수 있도록 제가 워크시트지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일단 기본적인 강의를 들어서 아주 맨 땅에 헤딩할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인 강의를 들은 다음에, 기본적인 강의를 듣고 나서는 우리가 유튜브 채널에서 내가 들은, 만약에 예를 들어 오늘 내가 가주어 진주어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주어 진주어를 승희쌤이나 이정우 선생님이나 그 강의에서 찾아서 들었어요. 그러면 그걸 찾아서 듣고 나서 유튜브 채널에, 만약에 여기 지후쌤 채널에도 가주어 진주어가 있을 거고, 제가 요즘 많이 듣고 있는 한마디로 TV 거기에도 가주어 진주어가 있을 거고, 제가 보내드렸던 그 싹쓰리, 1일 3강 하는 세 문장 외우는 거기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그거 다 이미 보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영문법 강의를 기본적으로 듣고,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에서
그럼 제가 혼공TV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검색 단추 눌러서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혼공TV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써놨어요. 혼공TV 가주어 진주어를 한번 검색을 했더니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보니까 딱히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라고 딱 안 나오죠. 그래서 제가 보면 이 가주어 진주어가 to부정사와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to부정사 1번을 한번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일단 내용이 있더라고요.
광고 봐드리고, 네, 광고 조금 여기
쉽지 않아! 이렇게 던지면 사람들이 뭐가 안 쉬운데? 라고 하면 그때서야 to master English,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말하는 스타일도 있더란 겁니다.
선생님 너무 열심히 네, 잘 설명.
그러니까 스타일의 차이예요. 뭐
<laughs> 네, 이렇게 하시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혼공 선생님의 그 가주어 진주어 부분도 to부정사의 그 1부분이라는 걸 알면 우리가 들어가서 찾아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거에 해당하는 거를 찾아서 듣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개의 채널, 뭐 다 찾아 들어도 되죠. 혼공 여러 번 다 각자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설명은 하시지만 그게 전부 다 가주어 진주어일 거기 때문에 공통된 어떤 부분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그 부분을 아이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받아들이니까 뭐라고 할까? 조금은 덜 지루하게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다 다른 어떤 채널에 그런 스타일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진도를 막 빨리 나가야 돼, 뭐 몇 번 떼어야 돼, 뭐 이런 거 의미 없더라고요. 지나보고 나니까 하나를 배우더라도 되게 자세하고 정확하게 배우고 기본 개념을 배우기에 정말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다시 가르치라면 그렇게 가르칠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 초등학교 때는 이런 유튜브가 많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은 너무나 잘 돼 있고 그분들도 다 지금 일선에서 다 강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서 다 물론 믿을 만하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왜 서로 서로 이렇게 추천이 되는 어떤 그런 채널들은 약간의 믿음이 있잖아요. 엄마로서 사실 잘은 모르지만 그런 전문가들의 힘을 빌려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채널을 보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이 좀 더 덜 지루하게 한 주 동안 가주어 진주어야. 이번 주 주제는 가주어 진주어야. 그럼 월요일은 가주어 진주어 EBS 강의를 듣고 화요일은 예를 들어 혼공 선생님 강의를 한번 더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수요일은 한마디로 TV 선생님의 어떤 신박한 설명 뭐 이런 것들을 좀 듣고 목요일은 주지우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요. 그럼 금요일 날은 뭘 하냐면 아이랑 이 책을 읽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 책에 뭐 딱 가주어 진주어다 이렇게 구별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문법책처럼 나온 게 아니에요. 뭔가 이렇게 쭉 뭔가 설명해주는 그런 책인데 물론 구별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한번 쭉 먼저 읽고 여기 옆에다가 저 같으면 그러니까 요런 거 포스트잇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걸로 옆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놓고 요거는 요 부분은 아이랑 가주어 진주어 읽을 때 써먹어야지 이렇게. 그래서 아이랑은 딱 그 부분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그동안 계속 들었으니까 어때요? 뭔가 조금은 더 이해가 훨씬 더 쉽게 갈 거고, 엄마랑 공부해도, 그러니까 엄마가 막 주입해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엄마랑 공부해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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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과정을 보니까 엄마랑 같이 공부하는 느낌? 그리고 엄마랑 같이 읽어가는 느낌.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부분을 설명한 게 한두 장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면서, 그러면서 중간에 좀 다른 내용이 있다면 그것까지 한번 더 읽어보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짧게 맞추려고 해요. 저 같으면 요즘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그냥 인강만 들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 워낙 유튜브를 다 재밌게 잘 만들어 놓으시니까 그걸 10분 활용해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는 기초 기본 베이직이 되는 강의를 듣고요. 그 다음에는 그거를 한 번 더 다질 수 있는 혼공 선생님 강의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듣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거에 관한 다양한 유튜브 채널의 강의를 듣는 거예요. 한마디로 TV, 그 다음에 또는 윤문법, 아니면 주지우 선생님 강의. 이 책을 쓰신 주지우 선생님 강의이고 그 채널에 가서 검색을 해보면 또는 이렇게 딱 리스트를 찾아보면 가주어 진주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영상들을 쭉 여러 번 그냥 아이랑 같이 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막 힘들게 붙잡아 앉혀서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선생님 거 같이 보자. 그리고 선생님들이 대부분 영상을 막 30분 되게 그렇게 만들지 않아요. 길어야 뭐 한 15분. 예, 그러면 너무 길어하다 그러면 그 부분만 뭐 조금씩 나눠서 봐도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떤 딱딱한 문법책이 아니라 그건 공부할 때 봤으니까 이런 식의 어떤 원어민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책을 마지막에 아이랑 같이 쫙 읽고 제일 마무리로는 여러분 뭐 하셔야 돼요? 우리가 샀던 그냥 기존 문법책 버릴 수 없잖아요. 그 문법책에 가주어 진주어, 예를 들어 가주어 진주어 부분을 딱 펴가지고 아이랑 같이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아이한테 그냥 그 부분은 넘기셔도 돼요. 엄마까지 막 힘들게 푸실 필요 없고. 그러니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물론 전문가분들이 너무 많고 전문가분들의 도움은 반드시 필요하죠. 전문가분들의 도움도 반드시 필요하고 너무나 감사하고 도움이 많이 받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고 해서, 저도 전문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니라고 해서 내가 내 아이 영어 공부를 시작도 못한다 이런 거는 아닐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엄마표 공부를 쭉 시키고 같이 들려주고 영화 보고 그다음 원서 같이 이렇게 아이 듣게 해주고, 사실 엄마가 직접 다 안 해도 돼요. 옆에서 자꾸 같이 하게끔 분위기만 만들어주면 되고 같이 그냥 앉아 있어주면 되고 같이 봐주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너무나 좋은 채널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유튜브 채널과 이렇게 술술 읽히는 책, 예, 입말로 되어져 있는 이런 책, 이런 것들을 이용하셔가지고 훨씬 더 잘 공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